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이 소중한 시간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놓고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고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눈 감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될 듯합니다. 오늘은 행복한 주말 보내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주말이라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바쁜 일주일을 마치고 잠시 멈춰서 쉴 수 있는 시간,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주말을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어떤 분들은 밀린 일을 하느라 바쁘게 보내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집에서 조용히 휴식을 취하시기도 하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진정으로 행복한 주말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복된 주말, 그분의 마음에 합한 주말은 어떤 것일까요? 성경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에 대해서, 쉼에 대해서, 그리고 기쁨에 대해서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진정으로 행복한 주말을 보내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잠시 이 세상의 모든 염려와 걱정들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안식의 참된 의미입니다. 창세기 2장 2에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피곤하시거나 지치셔서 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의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특별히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안식은 하나님이 창조 때부터 우리 인간을 위해 계획하신 것입니다. 안식은 사치가 아닙니다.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여기시고 만들어주신 선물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때때로 쉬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나는 쉬고 있을 때가 아니야. 할 일이 너무 많아. 더 열심히 해야 해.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안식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27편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은 우리가 과로하며 지쳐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며 적절한 쉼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안식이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정한 안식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진정한 안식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진정한 안식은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마음의 쉼을 얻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한 주말의 시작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하고 애쓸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과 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주일 동안 수고한 후에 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말을 맞이할 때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쉼을 허락하셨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안식의 시간을 선물로 주셨구나. 이런 감사한 마음으로 주말을 시작한다면 그 주말은 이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쉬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갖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그 마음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적절히 쉬고 재충전하고 그분과 교제하며 다시 힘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창조 때부터 계획하신 아름다운 질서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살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가정이라는 아름다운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돌보며 살도록 하셨습니다. 시편 128편 1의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내 자녀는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받으리로다. 얼마나 아름다운 그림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식탁에 둘러앉은 가족들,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을 나누는 모습. 하나님은 이런 가정의 모습을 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가족들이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각자 바쁜 일정으로 인해 가족끼리도 서로 얼굴을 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말은 다릅니다. 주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의 특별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잠언 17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재물이 풍족하고도 다투는 집보다 나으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의 핵심은 화목함입니다. 사랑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입니다. 꼭 비싸고 화려한 것들이 있어야 행복한 주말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간단한 식사를 하면서 서로의 한 주를 나누는 것, 함께 산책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 함께 좋은 영화를 보면서 웃음을 나누는 것, 함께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는 것, 이런 소소하지만 소중한 시간들이 모여서 행복한 주말을 만들어갑니다. 특히 자녀가 있으신 분들께는 주말이 더욱 소중한 시간입니다. 신명기 6장 6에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지니라. 평일에는 바빠서 자녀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주말에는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자녀들의 마음을 들어보시고 그들의 고민을 함께 나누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부모님께 안부를 여쭈어 보고 시간을 내어 뵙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에베소서 6장 2에 3절은 말씀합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이것이야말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서로에 대한 사랑을 더욱 깊이 나누시기 바랍니다. 혹시 가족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은 회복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사랑으로 먼저 다가가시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관계를 회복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행복한 주말의 핵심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세어보는 시간, 이것만큼 소중한 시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시편 103편 1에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으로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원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다윗은 자신의 영혼에게 명령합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 때때로 우리는 일주일 동안 힘들었던 일들, 어려웠던 순간들만 기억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 놀라게 됩니다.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었던 것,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었던 것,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었던 것, 일할 곳이 있다는 것, 지붕 아래서 편안히 잠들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쉬운 일만 있을 때 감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일만 있을 때 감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상황에서, 모든 환경에서 감사할 제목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주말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서 지난 일주일을 차근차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에 안전하게 출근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요일에 힘든 일이 있었지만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요일에 좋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요일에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요일에 한 주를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감사 제목을 찾다 보면 우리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시편 100편 4에 5절처럼 고백하게 됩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각을 바꾸어 줍니다. 감사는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감사의 마음이야말로 행복한 주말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을 찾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아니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마음으로 이번 주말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이웃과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행복한 주말은 나 혼자만의 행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변의 사람들과 그 기쁨을 나누어야 참된 행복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리스도의 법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말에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은 없는지, 아픈 친구는 없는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웃은 없는지, 작은 관심과 사랑이 그 사람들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에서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꼭 큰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화 한 통화로 안부를 묻는 것, 간단한 음식을 만들어 나누는 것, 함께 산책을 하자고 제안하는 것, 작은 선물을 준비하는 것, 이런 작은 사랑의 실천들이 우리의 주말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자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주말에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작은 사랑을 베풀 때 오히려 우리가 더 큰 기쁨을 얻게 됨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행복한 주말을 만드는 것은 영적 성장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평일에는 바쁜 일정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말에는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시편 1편 1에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말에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마음에 남았던 성경 구절이 있다면 그것을 더 깊이 묵상해 보시고 평소에 읽고 싶었던 성경책이 있다면 천천히 읽어보시고 기도하고 싶었던 내용들이 있다면 충분한 시간을 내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찬양하는 시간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95편 1에 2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로 그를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찬양은 우리의 마음을 기쁨으로 충만하게 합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합니다. 좋아하는 찬양을 들으시거나 함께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독서도 좋은 영적 성장의 방법입니다. 믿음에 도움이 되는 좋은 책들을 읽으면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시간들이 쌓여갈 때 우리는 영적으로 더욱 성숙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를 묵상하는 것도 행복한 주말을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 시편 19편 1에 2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그 자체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주말에 잠시 시간을 내어 공원을 산책하거나 산에 오르거나 바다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아름다우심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0절은 말씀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자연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안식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바쁜 삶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안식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해주시고 이번 주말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시간으로 보낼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이웃들과 나누는 기쁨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번 주말 동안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몸과 마음이 충분히 쉬어서 다음 주에도 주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혹시 이 시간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마음에 무거운 짐이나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의 평안으로 위로해 주시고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해주옵소서. 외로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주님의 동행하심을 느끼게 하시고 아픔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주님의 치유하심이 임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오늘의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행복한 주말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로, 안식의 참된 의미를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신 쉼의 선물에 감사하는 것. 둘째로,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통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 셋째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한 주간의 은혜를 되돌아보는 것. 넷째로, 이웃과 함께 기쁨을 나누며 사랑을 실천하는 것. 다섯째로, 영적 성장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 여섯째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통해 주님의 영광을 묵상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진정으로 행복한 주말을 만들어갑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후에는 이번 주말을 다르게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바쁘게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진정으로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어 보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다면 작은 사랑이라도 베풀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창조 세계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낸 주말은 단순히 피곤을 푸는 시간이 아니라 영혼이 새로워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할 때 더욱 충만한 마음으로 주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23편 1의 3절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십니다. 이번 주말이 바로 그런 푸른 풀밭 같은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